빠라바라밤.
프동야 안녕하세요, 톰톰입니다.
마카오입니다.
뿅! 이거 뭐냐면은 강아지한테 이렇게 던져주고 물어와! 하면 이렇게 가지고 오는 그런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완전 미친 강속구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늘어나면 얼마나 강속구가 나간지 한번 보세요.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보여드려요? 백 킬로미터? <laughs>
팔십삼,
팔십. 어떻게 된 거지? 프동야 여러분, 조금만 참아주세요.
팔십사,
아. Nope. 어! 안 돼! 안 돼! 잠깐만. 박정진 간다!
오, 나이스 볼.
구십,
구십? 야, 박정진으로 가야 되는구만, 박정진으로. 오케이, 한번 해보자. 빠지자로. 우와.
구십삼,
구십삼. 야, 이제 진짜 던질 때가 왔네. 제구를 신경 쓰면 안 돼, 제구를. 던져야지, 진짜.
구십사,
구십사, 구십사? 아, 이제 올라가는 거지.
구십사,
그 스피드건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이 빌어먹을 놈의 스피드건은 맨날 고장나, 지금. 몸을 던져, 몸을 던져. 우와!
구십오,
아!
구십오,
아! 으아! 빨야!
구십오,
구십, 구십오, 구십오. 오케이, 마카오 롱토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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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시도 때도 없는 쟤는 몸개그가 그냥 나와. 자연스럽게 나와. 허리를 어떻게든 써야 돼. 한 번만, 한 번만.
구십육,
이게 되네?
구십칠,
구십칠,
구십팔,
구십팔, 구십팔. 짜야, 짜야, 짜야. 짜야! 짜야!
구십육,
구십육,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이 포심처럼 날아가게 이렇게 끼울게요. 이렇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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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더 앞에서.
구십구.
세 번 안에 넘습니다.
아! 아이고, 이게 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들어. 아, 이 영상 조회수 폭망 예상. 내가 저 카메라 맞춰볼까? 제구왕, 제구왕. 오! 어, 와! 아우! 버저비터, 버저비터.
아니 없는 발.
아! 자, 간다! 와하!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간단하게 마카오를 한번 잡아볼게요. 공 다섯 개 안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 맞아! 강력한 몸쪽 직구, 높은 쪽에 슬라이더. 슬라이더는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잡습니다. 아! 많이 빠져. 예. 슬라이더가 많이 빠졌어요. 아, 아, 슬라이더로 반드시 하나 잡습니다. 우와! 아우! 안 나가, 방망이 안 나가. 와, 씨. 몸쪽, 몸쪽 직구, 이건 몸쪽 직구. 아하! 자, 이제 마무리 지어버린다, 이제. 역시 저는 마지막에 항상 뭐다? 좋아요와 좋아요.
구독을.
슬라이더. 자, 우와! 마지막 구종은 뚝 떨어지는 체인지업입니다. 체인지업을 이 그 주걱으로 던지는 데 있어서는 느리게 직구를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체인지업. 우와! 파타! 우야, 우야, 우야!
방금 봐드린 겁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자. 다시.
이게 이게 개한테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사람도 개를 만들 수 있는.